함성을!
야, 땀 봐봐, 땀. 아, 좀 크게 얘기해.
11번 포워드 세징야. 77번 포워드 김주호. 여기가 텔팍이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대구여 승리하라. 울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아? 할 수 있지?
승리를 향해 always, always T-Way.
Thank you. 5, 4, 3, 2, 1, take off.
야, 5분 동안 뭐 없다. 그지? 1분인가 3분인가? 오! 아니야, 야, 뭘 핸들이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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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반드로! 와! 어이! 에이! 빨리! 어이, 잡아! 에이! 아, 안 돼. 반대 열어야 될 것 같은데. 반대 열어야 돼. 아, 몰렸잖아. 반대 열어야 돼. 반대! 야, 여보, 걸개가 더 걸리고 있어, 저기도. 진짜 남 같지 않다, 근데. 나이스! 와, 수비 두껍다. 헤이! 아, 이건 카드 줘야 된다. 이건 카드다, 진짜. 김주공이야? 나와야 돼. 전진해야 돼! 뛰잖아! 아, 뛰잖아! <laughs> 안 더우십니까?
안 더워 보여?
미안.
1분 돌려.
1분 동안 볼 돌리는 걸 재고 있었어?
몇 분이야, 그게 뭐야?
2분 골 돌려.
야, 그만 재. 아, 자겠다! 아직 3분 안 된?
이제 세징야도 같이 돌려.
<laughs> 여기 앞까지 왔다, 그래도. 3분 동안. 오! 때린다, 이거! 오요!
팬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안전을 위해서 쿨링 브레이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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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이제 첫 번째 슈팅. 33분 만에. 아, 뭔가 템포가 한 템포만 좀 빨랐으면 좋겠다. 뭔가 답답해.
아니, 감독님이 공태를 급한 건 쟤네니까 차분하게 하라는 거야.
라커룸 들어갔다 왔어? 아, 대구 응원 안 하니까 되게 경기장이 고요하다. 또 측면이야. 커트! 그러니까 저렇게 대구는 롱으로 돼. 근데 제주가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어. 그러니까 반대 수비가 저렇게 임창우 혼자 있잖아. 저렇게 비어있는데도 못 보는 건지 못 주고 못 줘 계속. 제주가 평소에 하던 것들이 지금 하나도 안 나와. 그러니까 슈팅도 안 나오는 거고 앞으로 가지 못해.
경품 확인은 중앙광장 종합안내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대구
아, 진짜? 경기가 너무 답답하긴 하다. 전환이 하나도 안 나와서. 전술적인 대화를 해보자고. 어떻게 하면 이길 거 같냐고.
아, 지금 대구가 지금 못하거든요.
제주는? 누가 나오면 이길까 우리가?
김재우.
김재우가 나오면 이길 것 같아? 본다 그러면 기대해볼게.
아니, 진짜 페드링이 나와야 돼.
페드링요가 나와야 돼.
지금 움직임 봐봐, 장난 아니야.
입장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어?
배터리 하나 남아있어.
최병욱 들어오네. 유리 들어오네.
제주 SK 킹고
아예, 이겼다! 이겼다! 역그다! 야, 때려!
하지 마.
제주여! 승리의 깃발을 들어라! 오! 들어간 거야? 뭐야? 아, 정치인들 제주만 만나면 저래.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을
그만 없어!
위아!
아, 애기 씻기는 거야, 씻기는 거. 바모 프랑키 바모 바모 유리 조나탄 바모 바모 유리 조나탄. 와, 골 들어가자마자.
후반전에
근데 유리가 이번 시즌 대구 상대 골 다 넣었어.
넣고 넣고
또 넣을 수 있어. 아래요! 또 세징야!
정신병 걸리는
정신병 걸리겠다고? 이거 제주만 만나면 정신 진짜.
정씨들이 그래. 정재희, 정치, 정동식.
맞네. 정재희 정치인. 정동희. <laughs> 아, 굿잡이다. 어! 아! 이탈로. 달로, 달로, 이탈로. 최병욱 넣을 때 됐다, 이제. 아! 어! 아, 제발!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와! 뛴다. 와! 쭉 들어가줘야 돼. 더 들어와야 돼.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아. 와, 뭐해? 아, 왜 어디로 줘? 와. 그니까. 이렇게 더운데. 어! 아, 아, 골이야. 간다. 누구냐, 누구냐? 누구 부른다. 페드링요. 페드링요 간다. 페드링요! 야, 뭐냐? 뭐냐? 와! 와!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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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주 지금 교체 카드 남았는데 왜 또 안 바꿔? 남았잖아, 지금 교체 카드가. 그 마지막 정훈 투입인가? 봐봐.
후반전 추가 시간.
등정! 오케이! 와! 와! 야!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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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가 붙여! 붙여! 가자! 가자! 올라와! 뭔데 뭔 상황이야?
멀리 제주에서 대만까지 찾으신 원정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인사! 엔젤석에서 함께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선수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유건!
이석에서 함께해주신 팬분들 향해서 선수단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
한국어 패치.
아, 이거 물 뿌린 거예요.
<laughs>
김철민 선수!
평생 놀리겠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저 같이 울었어요, 진짜.
요거.
축하해요. 그래, 그래, 한 번만. 그래, 그래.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